빈센트 반 고흐의 밤하늘은 격렬한 감정과 열정이 넘쳐 흐르고요. 동시에 황량하고 불안한 미래를 연상시킵니다. 꿈틀거리는 붓터치, 고흐는 병실 밖으로 보이는 밤 풍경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억과 상상을 결합시키지요. 고흐의 그림에 격렬하고 눈부신 소용돌이가 등장합니다. 별이 빛나는 밤, 이 아름다운 밤의 풍경, 고흐의 편지 내용입니다. 오늘 아침 나는 해가 뜨기 한참 전에 창문을 통해서 아주 커다란 샛별이 떠있는 시골 풍경을 보았다네. 그랬습니다. 샛별, 왼쪽에 있는 커다란 흰 별입니다. 그림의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글거리며 뻗어있는 사이프러스 나무들, 왼쪽으로는 산기슭의 마을과 교회가 보입니다. 짙푸른색의 새벽 하늘, 오른쪽 후광으로 빛나는 노란색 초승달이 떠있네요. 별들은 소용돌이 치는 빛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그림을 가로지르는 은하수의 소용돌이는 더욱 강렬합니다. 고흐의 밤하늘에서는 별빛과 달빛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황홀경의 순간입니다. 영원히 미술사에 남을 걸작 표현주의적인 작품 별이 빛나는 밤. 여전히 고흐에게 밤하늘은 무한한 상상력을 발휘하는 테마였습니다. 이전에 만들어진 작품들 아를 밤의 카페 테라스나 론강의 별이 빛나는 밤에서도 크고 작은 별들이 소용돌이치며 파도처럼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고흐가 말했습니다. 별을 보는 것은 언제나 나를 꿈꾸게 한다. 격렬한 그림 속에서 보여주는 자신의 감정 덩어리, 고흐의 붓터치는 더욱 두꺼워지고 더욱 열정적으로 변합니다. 고흐는 생레미 정신병원에서 1년간 치료를 받습니다. 병원에서도 작품 활동을 멈추지 않았어요. 병원 밖으로의 출입은 제한돼 있었습니다. 감독들의 감시하에 짧은 산책이 허용되는 정도였습니다. 병원에서의 기간 많은 작품을 완성시킵니다. 고흐는 마치 자연을 의인화하는 것처럼 울퉁불퉁하며 뒤틀려 있는 형상으로 나무를 표현하고는 합니다. 고흐는 나무들을 통해서 자연이 보여주는 꿈틀대는 에너지를 그렸습니다. 배경에 알필이 있는 올리브나무. 이 작품에 대해서 고흐는 나는 마침내 올리브가 있는 풍경을 갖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고흐는 1889년 마지막 7개월 동안 작업하기 까다로운 올리브나무 그림을 15점 이상을 완성합니다. 전통적으로 죽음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사이프러스 나무에도 특별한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이 시기에 작품의 소재가 부족했던 고흐는 밀레의 씨 뿌리는 사람, 정오의 휴식처럼 좋아하는 화가들의 그림을 재해석하고 자신의 작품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1890년 생레미 정신병원에서 1년을 머물고 밖으로 나오게 되지요. 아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고흐는 치료를 위해서 파리 교외 오베르쉬르 우아즈의 거처를 마련합니다. 화가 까미오 피사로가 추천한 의사 폴 가셰 박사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파리에 있는 동생 테오와도 거리가 가까워지게 됐습니다. 치료를 맡게 된 가셰 박사는 아마추어 화가였고요. 여러 예술가들의 친구이자 후원자이기도 했습니다. 고흐가 초상화를 그리기도 한 가셰 박사. 고흐가 표현한 가셰 박사의 첫인상 이야기가 재밌습니다. 가셰 박사가 나보다 더 아픈 것 같아.
오베르에 자리 잡은 고흐, 여전히 열정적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이 시기에 완성된 고흐의 후기작들을 보면 빠르고 거친 붓놀림, 그리고 무엇인가에 강한 영감을 받은 것처럼 독창적이고 특별한 컬러가 눈에 띕니다. 밀밭입니다. 1890년 5월 고흐는 새싹이 돋는 오베르의 광활한 평원에 흠뻑 매료가 되지요. 테오에게 쓴 편지에서 어둡고 격동적인 하늘 아래의 광활한 밀밭을 이야기하지요. 오베르의 밀밭, 섬세한 노란색과 파란색의 조화는 목가적이고 동시에 격정적입니다. 밀밭을 표현한 작품들은 독특하게도 고흐의 후기 작품에서 가끔씩 등장하는 형식, 좌우로 길어진 더블 스퀘어 비례의 캔버스 구성을 보여줍니다. 까마귀가 날고 있는 밀밭은 빈센트 반 고흐의 마지막 날 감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극도의 외로움과 우울함이지요. 하늘은 불안하고 위협적입니다. 바람에 밀리고 있는 밀밭, 중앙에 끌어져 있는 밭, 하늘을 가득 메운 까마귀. 그림은 불길함으로 가득합니다. 고흐의 강렬한 붓터치와 컬러마저도 불길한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890년 7월 27일 한 남자의 죽음에 관한 기사가 신문에 실립니다. 37살의 빈센트 반 고흐가 리볼버 권총으로 자신의 가슴에 총을 쏘았다고 합니다. 고흐가 그림을 그리던 그 장소, 까마귀가 날던 밀밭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했습니다. 고흐의 죽음, 의문이 가득한 자살. 이 사건은 아직도 정확한 진상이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고흐가 자신의 가슴에 쏜 총알은 장기에 큰 손상을 입히지 않고 가슴을 관통했습니다. 고흐는 스스로 걸어갈 수 있었고 가시 박사에게 가서 치료를 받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연락을 받은 테오가 형 고흐의 곁으로 달려왔고 고흐의 기분이 좋아졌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몇 시간 만에 상처로 인한 감염이 악화되기 시작하면서 고통 속에서 버티던 고흐가 이른 아침에 사망을 합니다. 동생 테오에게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슬픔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고흐가 죽기 얼마 전 남긴 오베르의 성당, 그림 속 꿈틀거리는 두 갈래의 길, 삶과 죽음의 길이 보입니다. 한쪽 길은 읍내로 나가는 길이고 다른 한쪽 길은 성당의 묘지로 가는 길입니다. 두 개의 묘비가 나란히 있습니다. 왼쪽에 빈센트 반 고흐와 오른쪽에는 동생 테오 반 고흐가 있습니다. 형제는 오베르의 묘지에 나란히 누워있어요. 고흐가 남긴 방대한 분량의 작품과 편지가 남아있기에 우리는 고흐의 인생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이 동생 테오에게 보냈던 편지들이지요. 빈센트 반 고흐는 동생 테오의 삶에서 짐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테오의 삶에서 고흐는 정서적으로 가장 중요한 인물이었지요. 둘이 격렬하게 싸운 적도 있지만 형제애는 두터웠습니다. 오랜 시간 동생 테오는 형에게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었고 희생과 지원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고흐가 죽기 얼마 전 테오는 형 고흐에게 통보를 했었지요. 더 이상 재정적 지원을 해주기 어렵다는 통보였어요. 고흐는 테오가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해서 절망했을 것이고 동생 테오는 형의 죽음 앞에서 괴로워합니다. 테오는 급격하게 무너졌습니다. 우울증에 시달리고요. 석 달 뒤에는 위트레프트에 있는 정신병원에 입원을 합니다.
1891년 1월 형 고흐가 떠나고 6개월 후에 길지 않은 삶을 살았던 고흐의 영혼의 동반자 동생 테오가 사망을 합니다. 동생 테오의 미망인이었던 네덜란드 여성 요한나 반 고흐 봉거. 고흐에 대해서는 잘 알지도 못했던 요한나는 테오가 보관하고 있던 엄청난 양의 고흐의 작품과 편지를 관리하게 됩니다. 1901년 파리 베른하임 준 갤러리에서는 대규모의 빈센트 반 고흐 회고전이 열리지요. 이 전시회는 수많은 예술가들을 열광시키면서 야수파와 표현주의 미술의 등장을 예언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의 명성은 오스트리아와 독일에서 정점에 이르게 되고요. 1914년 주고받은 편지가 모아져서 책으로 출판이 됩니다. 최고의 19세기 문학 저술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고흐의 편지. 고흐의 편지는 표현력이 풍부하고 아름다우며 문학적입니다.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비운의 화가, 고통 속에서 뜨거운 삶을 살다간 천재 예술가, 고흐의 신화가 시작됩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예술가 중에 한 명이지요. 고흐가 작품 활동을 했던 기간은 총 8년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800여 점의 작품을 남긴 것입니다. 고흐는 자신이 꿈꾸었던 개인전을 한 번도 열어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생전에 팔린 고흐의 그림은 단 하나였어요. 붉은 포도밭입니다. 1890년 400프랑에 팔렸다고 하지요. 지금 고흐의 작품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 중에 하나지요. 미화 1억 달러 이상으로 판매된 작품이 수두룩합니다. 가슴이 아프고 허무합니다. 아름다운 밤하늘, 빈센트 반 고흐의 노란 별이 여전히 꿈틀대고 있습니다.